DramaFingKka입니다. 배로나의 죽음으로 시작된 펜트하우스 시즌투가 벌써 중반부로 치닫고 있네요. 청아예술제에서 대결을 펼치는 퀴즈가 시즌투를 장식하고 있는데요. 본선에 진출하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우선 배로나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점, 그래서 대상 후보 경쟁이 더 치열해졌다는 것이겠죠. 배로나가 한국에 없는 동안 청아예고에서는 하은별이 전교 일 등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주석경은 이미 중학생 때부터 몰래 정답을 받아 컨닝하는 식으로 만점을 받아왔죠. 근데 어떻게 하은별이 전교 일 등을 유지하고 있었나 했더니 주석경은 성악 실력이 한참 뒤떨어지는 상황이었더라고요. 주단태 말을 들어보니 주석경은 대상을 탈 자격도 안 되더라고요. 공부 성적도 안 되거니와 노래 실력도 한참 뒤떨어지는 주석경이 대상을 타서 서울음대에 간다면 제대로 입시 비리가 되겠네요. 청아예고 퀴즈 대결을 보면서 느낀 건 서울음대 성악과 일 학년 정원이 한 명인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까지 청아예술제 트로피를 받겠다고 안간힘을 쓰는지 이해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설령 트로피를 못 받는다 하더라도 하은별 정도면 그냥 정시로도 서울음대에 입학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로피에 목숨을 걸다 보니 같은 동기를 죽여가면서까지 결국 피를 보게 되네요. 오 회 예고를 보아하니 천서진이 하은별에게 배로나를 반드시 이겨서 대상을 타라고 하네요. 배로나는 세계적인 대회 엘리자베스 콩쿠르에서 대상도 타왔는데 그걸 대체 하은별이 어떻게 이기라는 건지 하은별한테 배로나를 죽여서라도 이겨서 오라고 합니다. 하은별 멘탈에 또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은별보다 더 빌런이 바로 주석경이죠. 주석경은 아빠인 주단태한테 반드시 대상을 타오겠다고 하면서 하은별을 제거하려고 대단한 증오심을 가지고 있죠. 자신을 본선 참가 자격에서 박탈시킨 천서진에 대한 증오도 장난이 아닙니다. 천서진 하은별 모녀가 모든 죄를 자신에게 뒤집어 씌우고 자신을 손절했다는 생각으로 분노에 차있는 와중에 하은별의 폰을 발견했습니다. 너무도 쉽게 하은별 비번까지 풀었고요. 아니 이 모녀는 대체 핸드폰을 어떻게 관리하길래 매번 핸드폰이 다 털리는지 모르겠네요. 주석경은 하은별의 핸드폰에서 그 짧은 시간에 하필 천서진이 악행을 저지른 동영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영상을 보자마자 하은별한테 발각돼서 바로 돌려주긴 했지만 주석경의 폭주는 그때부터 시작되죠. 천서진을 찾아가 자신이 본선에 참가할 수 있게 다시 자격을 주고 대상까지 달라고 협박을 합니다. 청아예술제 당일날도 주석경이 누군가에게 돈봉투를 건네는 장면도 나오고 이사장 방에서 하은별의 핸드폰을 손에 들고 또 천서진을 협박하는 장면도 나오네요. 천서진도 대단한 악녀이긴 한데 누가 주단태 딸 아니랄까봐 주석경도 진짜 하는 짓이 너무 괘씸하고 최악이더라고요. 천서진은 하은별이 대상을 타야 하는 입장에서 배로나만 제거하면 될 줄 알았더니 이제 주석경까지 제거해야 되네요. 하지만 주석경이 협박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대상을 넘겨줄 만큼 천서진이 만만한 사람은 아니죠.
주석경이 나대는 와중에 주단태도 뒤에서 함께 청아예술제 대상에 손을 쓰게 됩니다. 주단태는 어차피 천서진을 자신의 이득을 위한 이용가치로만 생각해왔고 천서진이 자신을 배신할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던 상태였죠. 주단태가 천서진이 공연에서 섀도우 싱어를 썼다는 약점을 손에 쥐고 있는 이상 자신의 뜻대로 천서진을 움직이려 들 겁니다. 주단태 주석경 모녀가 천서진을 점점 옥죄어 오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결국 천서진은 주석경에게 대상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대상을 호명하려는데 목소리가 분노에 가득 차 보였습니다. 천서진이 불쌍해 보이기는 이번이 처음이네요. 시즌투에서는 심수련의 부활과 함께 치열한 복수가 기대되는데요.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